미국의 도청 의혹에 이어 전기차 보조금 대상에서도 한국 현대차 기아가 포함되지 못하면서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윤석열 정부에 대한 외교적 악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대통령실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런 악재를 뛰어넘을 외교안보 경제 분야의 성과를 자신하며 연일 낙관론을 폈습니다. 대통령실은 십구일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기본 군사안보 동맹을 넘어 공급망과 첨단과학기술, 기업투자 유치 등에서 협력을 강화하며 한미 관계가 첨단 기술 동맹으로 진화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실 경제수석은 브리핑을 통해 양국 기업인이 참여하는 경제 행사를 통해 반도체와 배터리, 전기차, 바이오 등 첨단 산업 공급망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미 정부와 기업은 윤석열 대통령의 방미에 맞춰 수십여 건의 업무 협약 체결을 준비 중입니다. 윤 대통령은 순방 기간 동안 주요 기업인과 개별 면담, 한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첨단 산업 포럼 등 경제 행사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의 방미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등 국내 오 대 그룹 총수와 육 대 경제단체장을 비롯한 총 백이십이 명의 경제사절단이 동행합니다. 특히 이번 경제사절단에 중소기업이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회담에서 경제적 성과뿐만 아니라 외교안보적 측면에서의 성과에 대해서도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일본을 한미 정보동맹에 포함한다는 겁니다. 북핵 위협에 대한 한미 간 확장 억제 강화 방안도 향후 성과로 거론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정부의 장밋빛 기대와 달리 외교안보 경제 분야에서 큰 성과를 도출하기 쉽지 않다고 전망했습니다. 미국의 도청 의혹에 대해서도 미리 양해를 해주면서 상대방의 선의에 의존하는 외교가 얼마나 성과를 거두겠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뉴스토마토 박주영입니다.